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아, 오늘은 아까 제가 산에서 운동할 때 아, 의자 사십오 도 각도에서 어, 팔굽혀펴기 오십 개를 보여드렸더니 여자, 어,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겠다, 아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평지에서, 평지에서 주먹 쥐고 팔굽혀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다 주먹입니다, 여러분. 네, 주먹이죠. 네, 주먹 쥐고 팔굽혀펴기 오십 개 도전! 보십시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이게 맨 콘크리트 바닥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십 개 도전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보십시오. 네. 네, 오늘은 마흔세 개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먹쥐기는 더 어렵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손이 완전히 이렇게 됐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필수!